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슈타파 추봉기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반도체 산업과 관련된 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중국의 반도체 굴기에 참여한 핵심 인사들이 잇따라 중국 공산당 반부패 사정기관인 당 기율위에서 기율위반 혐의로 조사를 받거나 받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경제 매체인 차이신에 따르면 지난달 중국 반도체 산업의 선봉장격인 칭화유니그룹 자오웨이꺼 전 회장과 D램 사업부 다오스징 회장이 기율 위반 혐의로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칭화유니그룹은 중국 반도체 굴기의 핵심 기업 중 하나지만 지난해 파산 신청을 하고 구조조정을 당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중국 반도체 투자 펀드인 중국 반도체 대기금의 당원우 총경리와 화신투자 류젠 전 총재, 양정판 투자관리팀 부총경리 등도 조사를 받았거나 받고 있습니다. 중국 반도체 대기금은 칭화유니그룹과 산하 자회사 주식을 매수하거나 인수하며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왔고, 화신투자는 반도체 대기금이 투자한 자산을 관리하는 유일한 자산 운용사였습니다. 조사 대상자들의 명단을 보면 다들 한 통속일 거라는 세간의 추측이 사실로 보이는데요. 최근 중앙기율위원회 조사에서 가장 눈에 띄는 인물은 바로 중국 반도체 등 산업정책 전반을 총괄하는 공업정보화부 부장 샤오야칭입니다. 우리나라 장관급이죠. 샤오야칭 부장이 어떤 이유로 조사를 받았는지는 즉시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부패와 관련이 있는지는 확실치는 않습니다. 그러나 샤오야칭은 중국 반도체 굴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 인물이죠. 그는 체포되기 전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현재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중국 정부의 반도체에 대한 맹목적 투자가 동산업의 부패를 불러왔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중국 당국은 열악한 조건에서도 66조 원에 달하는 반도체 대기금을 조성해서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려고 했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지난해 1월부터 5월 사이에만 약 15,700개의 반도체 관련 업체가 문을 열었다고 하죠. 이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3배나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그러나 반도체 생산업체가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생산은 증가하지 않았고 당국이 투자한 기업들은 파산하며 연쇄 부도를 일으켰습니다. 이들 기업은 그럴듯한 투자 계획을 내세워 자금만 지원받고 생산하지 않는 전형적인 먹튀의 경우였습니다. 그 대표적 사례가 장수성에 위치한 중국의 스타기업 화이안드 하이인데요. 2016년에 설립된 화이안드 하이는 설립 당시 1년 이내에 생산 공정과 양산 기반을 마련해서 매출을 낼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내부 고발자에 의하면 이 회사는 2019년 상반기부터 직원들에게 급여를 지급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회사는 중국 정부로부터 42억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약 8,900억 원을 지원받았죠. 회사는 12인치 웨이퍼를 연간 24만 장 생산하는 공장을 세웠다고 주장을 했지만 지금까지 단 한 장의 웨이퍼도 생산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기술 매체 지웨이왕에 따르면 투자금 중 1,300억 원이 이 회사의 최고 경영진 연봉으로 지급됐고 나머지 투자금 상당액도 홍보나 접대비로 탕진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웨이왕은 청두거신, 낭징더크마 등 반도체 대기금의 투자를 받은 반도체 관련 기업들 최소 6곳이 모두 비슷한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차이신은 7월 말 게재한 칼럼에서 중국의 반도체 굴기의 핵심이었던 반도체 대기금이 눈먼 돈으로 전락하면서 한신사태가 재현될 조짐이 보인다고 우려를 했습니다. 한신사태는 2003년 중국에서 발생한 대규모 반도체 사기 사건을 가리키는데요. 당시 상하이교통대 천진 교수는 선진국 수준의 0.18 마이크론 공정의 32비트 프로세스 커널을 채택한 반도체 칩 한신 1호 설계에 성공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당시 상하이시 정부는 이를 자축하는 기자회견을 열었고 당시 중국 전문가들은 한신 1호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며 중국 반도체 개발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는 평가를 내렸죠. 그 덕에 청 교수는 각종 훈장을 받으며 일약 스타로 떠올랐으나 2006년 익명의 제보자로 인해 사기 행각이 들통이 났습니다. 청 교수는 미국 통신업체 모토로라에 근무한 사실이 있었는데요. 당시 동료들을 통해서 입수한 모토로라 반도체의 로고를 지우고 한신 1호로 둔갑시킨 사실이 뒤늦게 발각이 됐습니다. 차이신은 해당 칼럼에서 이 사건은 청 교수 개인의 일탈만으로 볼 것이 아니라고 했고 현재 발생하고 있는 중국의 반도체 부패를 포함해 중국 공산당 시스템의 맹점을 드러낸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아쉽게도 이 칼럼은 곧 삭제됐고 현재는 미국의 서버를 둔 중국의 매체에서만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중국 공산당 정부가 거액을 베팅하며 추진한 반도체 육성 사업이 투자금 고갈과 주요 인사들의 부패로 지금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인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